유튜브 구독자님들의 연령대라던가 뭐 남성인지 여성인지 제가 이렇게 확인을 했는데 30, 40대 지금 여성분들이 저의 유튜브를 가장 많이 구독하신다는 걸 제가 공부하면서 알게 돼가지고 오늘 영상은 30, 40대 분들에게, 여성분들에게 뭘 알려드릴까, 정보를 알려드릴까 생각을 하다가 오늘 영상은 제가 또 요리, 식품영양학 전공을 했으니까 요리에 대해서 책 소개도 하고 뭐 도시락 싸는 거, 뭐 여러 가지 피크닉 관련돼서 제가 경험했던 거하고 또 책에서 배웠던 거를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제가 이제 실생활에서 많이 활용했던 요리책을 이렇게 소개해드리려고요. 저는 이제 이 책은 아이가 좋아하는 도시락. 이건 세연이 태어나자마자 제가 태어나고 유치원 들어가면서 어린이집 다니면서 가장 많이 활용했던 책이거든요. 요리책 중에서. 그래서 이 책은 제가 또 아직까지 소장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소장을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리가 되게 유익한 요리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이 책으로 세훈이 뭐 어린이집 소풍 다닐 때, 뭐 학교 다닐 때, 뭐 견학 갈 때, 뭐 어린이집 뭐 도시락 쌀 때 제가 활용을 굉장히 많이 했고, 또 어렸을 때 아이들 밥을 뭐 줘야 할지 되게 고민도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근데 식판에다가 예쁘게 이렇게 세팅을 해가지고 이렇게 주면은 굉장히 좋아하고 그랬던 책입니다. 이 가장 많이 활용했던 책인데, 또 오늘 세은이가 오늘 또 책 소개를 하라고 해서 제가 무슨 책을 고민할까 하다가 아이도 있고 또 요리도 하고 또 여러분에게 또 정보도 알려드리고 유용할 것 같아서, 네. <laughs> 제 말이 조금 이렇게 <laughs> 정리가 안 돼도 구독자 여러분들은 잘 똑똑하시니까 <laughs> 잘 이해하실 거라고 좀 믿습니다. <laughs> 제가 초보 유튜버여서 많이 이해해주세요. <laughs> 네, <clears throat> 이 책은 그냥 이제 지은이는 이렇게 아이들을 좋아해서 이렇게 아이들 음식 만드는 거를 즐겨 하시던 분이 책을 이렇게 하신 건데, 정말 알차고 정말 알찬 도시락 싸는 법이 나와 있어요. 이렇게.
여기 김밥 싸는 거. 그러니까 아이들 김밥은 작게 싸야 되잖아요. 미니 김밥부터 해서 롤 도시락, 덮밥, 볶음밥, 도시락, 미니 주먹밥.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미니 주먹밥이거든요. 근데 이제 초딩 입맛을 갖고 계신 어른들도 주먹밥이라든지 김밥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해요. <laughs> 그리고 요즘 30, 40대 여성분들도 좀 아기자기하고 예쁜 이렇게 맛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보는 시각적인 그런 것도 요즘 시대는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샌드위치 도시락, 스페셜 캐릭터 도시락, 아이들 생일상, 가족 나들이 도시락, 1,000원 음료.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과일 활용법부터 해가지고 써는 이렇게 방법? 네. 이렇게 있는데 제가 활용했던 사진은 이렇게 옆에 영상에 제가 올려드릴게요, 여러분. <laughs> 제가 나들이 갔을 때 가족들하고 이렇게 싸서 도시락 했던 사진, 또 과일 예쁘게 세팅했던 사진, 세훈이 어린이집 견학 갈 때 쌌던 도시락 보이시죠, 여러분? 네, 이렇게 활용을 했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너무 이게 알찬 책이에요, 여러분. 지금 구독자분들 30, 40대니까 활용을 여성분들이니까 앞으로도 활용을 많이 하게 될 좋은 정보입니다, 여러분. <laughs> 그래서 아, 어색하네. 제가 방송이 이렇게 제대로 하는 방송은 두 번째 방송인 것 같아요. 저번에 책 소개 한번 하고 또 오늘 이어서 2탄으로 네, 옷도 이렇게 깔끔하게 입고 <laughs> 네, 오늘 제 방송국은 저희 주방입니다. <laughs> 오늘 책 소개하려고 제가 전공했던 서적들 이렇게 딱 오늘 세팅해놨어요. <laughs> 네, 그래서 이 책은 진짜 초딩 입맛을 갖고 계신 분들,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 이렇게 도시락 나들이 진짜 활용하기 좋은 책. 정말 제가 요리책을 엄청 많이 사는 스타일인데 요리책을 사도 요리 하나만 보고 거의 안 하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요 책은 두고두고 봐도 진짜 활용이 좋은 책입니다. 강력 추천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이 책을 좀 이게 언제 한 건가? 언제 나온 책인가? 아무튼 네. 그리고 두 번째 책, 여러분. 이거는 이제 성장기 어린이나 조금 성장기 어른들 영양소를 필요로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리고 활동이 많으시고, 그러니까 든든한 식사를 원하시는 어른들, 아이들 입맛에 맞춘 쑥쑥 고기 반찬이라는 책인데, 고기 요리인데 채소하고 곁들여서 어떻게 영양가 있는 맛있는 이렇게 음식으로 이렇게 요리를 한 책인데, 정말 맛도 좋고 영양도 있고 되게 이 책 이게 그러니까 아이들을 조금 튼튼하고 건강하게 키우고 싶으신 분들 있으시잖아요. 그리고 내 체력이 조금 체력 저하다 이러신 분들, 고기 반찬을 조금 해먹어야겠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진짜 쑥쑥 고기 반찬 이 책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예전에도 한번 제가 고기 반찬 쑥쑥 이 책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 책은 이제 <coughs> 식품영양학 이화여대에서 대학원에서 식품영양학 전공하신 분인 서혜원 씨가 쓰신 책인데요. 이 책은 정말 이분이 또 아이도 있고 해서 뭐 이탈리아 가서 공부도 하고 요리 전문 학교에서 공부도 하셨던 분이 경험해서 요리하고 또 배우고 해서 했던 낸 책이거든요. 근데 정말 든든한 요리들이 이렇게 있어요. 요것 또한 플레이팅이나 뭐 이렇게 요런 거 있잖아요. 디자인도 되게 세팅도 되게 잘 하시고 해서 요 책을 진짜 체력이 딸리시는 분들 있잖아요. 튼튼해지고 싶다. 아이들 두뇌 건강이나 뭐 튼튼하게 키우고 싶은 분들 있잖아요. 이 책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예전에도 소개를 해드렸지만은 제가 또 이 책도 제가 소장을 하고 있거든요. 이 책은 쑥쑥 고기 반찬, 우리 아이반찬 서혜원 씨가 쓰셨던 거고, 이거는 아이가 좋아하는 도시락, 이거는 박종인 지은. 네, 이건 이제 경험이 푹 녹아있는 그런 책이고요. 요분은 이제 공부도 하고 이제 경험해서 이렇게 정말 요리해서 했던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이 두 책, 여러분 오늘은 이 두 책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정보를 알려드리고, 네, 이렇게 영상은 또 짧게 마치겠습니다. 너무 길면 지루하고 너무 짧으면 조금 밋밋하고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영상 찍을 때 적정 시간을 정해서 영상을 한번 찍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한 5분에서 10분 정도가 가장 적당한 것 같아요. 10분 정도? 그리고 또 많이 공부를 하고 싶고 뭔가를 배우고 싶다면 한 15분에서 한 30분 정도 그 시간을 잡는 게 적당할 것 같아요. <laughs> 저도 많이 보고 배워서 여러분께 또 많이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짧지만 이렇게 책 두 권을 여러분께 알려드렸고요. 저희 구독하시는 분들도 30, 40대 여성뿐만이 아니라 또 구독하시는 분들에게도 이런 이 정보가 이 오늘 영상에 좋은 정보가 되고 또 공부가 됐으면은 좋겠고요. <laughs> 네. 다음 영상 또 알차게 준비해서 또 찾아뵐게요. 네.
이제 여름이 점점점 다가왔네요. 5월이니까 5월 말, 6월, 5월 말이면 이제 더워지잖아요. 6월 되면 더워지니까. 네. 여름 또 더워지는 날 건강 유의하시고요. 네. 한 주도 건강하게 잘 보내세요. 여러분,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이 영상이 좋으시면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시고 알람 버튼 설정해주세요. <laughs> 추천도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앞으로도 더 성장하고 발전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